실제로 지금 바로 입주가 가능한 세대이기 때문에 모델하우스가 아니라 리얼 생활 공간, 지금부터 저와 함께 단지 투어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꼭 영상 집중해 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백삼 동 앞에 정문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 보시는 것처럼 폐차 차량과 학원 차량은 이곳으로 또 진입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입주민, 방문객 모두 이 주차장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장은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이렇게 돼 있네요. 한번 이쪽으로도 한번 와보실까요? 네, 제가 주출입구 백삼 동 앞을 지나서 이렇게 앞쪽으로 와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키즈 스테이션, 우리 자녀들 또 어린이집, 유치원, 또 학원 차량 기다릴 때 이곳에서 머물 수 있는 공간인데요. 한번 들어가서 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와, 우리 자녀들 눈높이에 맞게 이렇게 귀여운 사슴이 <laughs> 그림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테이블이 두 개가 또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 자녀들 안심하시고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단지 투어에 앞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제가 이곳에 현 위치에 나와 있고요. 주출입구가 백삼 동 앞에 주출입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백일 동부터 백팔 동까지 저희가 총 팔백육 실을 또 자랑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지가 너무 예쁘고요. 조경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보시면 정말 한 번쯤 살아보고 싶은 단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백일 동과 백이 동은 관리사무소 지하 일 층에 위치하여 있고요. 백칠 동과 백팔 동은 어린이 놀이터, 또 백육 동, 백오 동, 백사 동 순차적으로 제가 지금부터 투어 해드릴 텐데요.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백오 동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단지가 또 이 단지인데요. 일 단지와 이 단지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단지로 보셔도 무방하고요. 이렇게 앞쪽으로 오시면 이 단지도 마찬가지로 키즈 스테이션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백삼 동 사 호 라인 바로 앞에 또 우리 자녀들 안심하고 기다릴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백오 동 앞에 여기 테이블이 또 휴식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이곳에서 앉아서 또 차도 한 잔 마시고 독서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쪽 앞쪽으로 보이는 곳 또 이 단지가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 단지도 저희가 곧 또 안내해 드릴 텐데 한번 가보시죠. 네, 내부도 한번 살펴보실까요? 우리 자녀들 키즈 스테이션 공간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자녀들이 또 안전하게 기다릴 수 있는 의자가 마련이 되어 있네요. 네, 보시는 것처럼 백육 동 앞에는요, 이렇게 자전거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운동기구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또 편하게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 단지, 이 단지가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모든 입주민들이 함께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충분합니다. 네, 이 단지 주출입구 앞에 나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일 단지랑 동일하게 이쪽을 보시면은 학원 차량, 회전 차량 시 이쪽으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또 입주민들, 방문객들 지하 주차장 내려가실 때 이쪽 통로로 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주출입구가 이백삼 동 일, 이, 삼 호 라인 바로 앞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단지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 단지도 마찬가지로 정말 조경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쾌적하게 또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푸릇푸릇하죠? 또 저희 입주민들 산책 많이 하시잖아요. 지금 이백일 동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단지 내에 둘레길이 이렇게 산책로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우리 또 입주민들 편안하게 또 운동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한번 걸어볼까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또 운동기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산책하시다가 또 이렇게 운동기구 이용해서 운동하시면 너무 좋겠죠.
네, 이백일 동 앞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계단도 위치해 있지만 저희 바깥으로 또, 어, 외부 나가실 때 몸이 불편하시거나 휠체어 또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쪽 또 길로 이동하시면 저, 저희 단지 앞에 또 덕산병원도 이용하시기에 아주 편리해 보이고요. 이렇게 나가시다가 저희 단지 맞은편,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이편한 세상 고색, 이곳이요 백 퍼센트 분양이 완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단지도 이제 곧 백 퍼센트 완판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빨리 서둘러 주셔야 합니다. 네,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백팔 동과 백일 동 네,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플래카드. 와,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그대로 담아있는 문구인데요. 살아보니 살기 좋고 입주하니 세상 좋다. 소유자 일동. 어, 정말 저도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니까 정말 살아보고 싶은 단지인 건 분명한 것 같은데요. 저희 단지에서 조금만 걸어가시다 보면 여기 앞에 덕산병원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 덕산병원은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픈 예정인데요. 저희 단지에서 병세권, 정말 그 프리미엄 가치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자녀들이 또 좋아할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백칠 동 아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놀이터인데요. 정말 우리 자녀들이 좋아할 만한 색감과 또, 어, 여러 가지, 어, 놀이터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충분한 우리 자녀들에게 신체 활동 해줄 수 있는 기회인 또 놀이터가 위치해 있네요. 네, 제가 저희 단지 바로 맞은편으로 이제 걸어서 나왔는데요. 한 삼십 초만 걸어서 나오시면은 이렇게 저희 단지 바로 옆 앞에서 누릴 수 있는 공원이 조성이 되는데요. 이곳은 문화공원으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까지 또 공사 기간으로 정해졌는데요. 우리 입주민들이, 어, 또 편하게 걸어서 나오셔서 이런 또 문화공간, 공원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또 특장점이 있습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네, 이곳이 고색지구인데요. 서수원의 중심. 자, 여기 저희 단지 바로 앞에서 누릴 수 있는 문화공원인데요. 규모가 정말 엄청납니다. 저희 입주민들 이렇게 삼십 초 거리 걸어서 나오시다 보면 이렇게 문화공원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제 뒤쪽으로 보이는 곳이 수원 덕산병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개원 예정이고요. 저희 단지에서 불과 조금만 도보로 걸어오시다 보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총 칠백육 병상입니다. 칠백육 병상. 정말 규모가 엄청난데요. 저희 단지에서 바로 누릴 수 있는 네, 병세권 충분히 이동이 가능합니다.
저희 단지에서 한 블럭만 나오시다 보면은 여기 왼쪽으로 또 직진으로 이동하시면 수원 델타플렉스 보이시나요? 수원 델타플렉스로 인해서 또 고용 창출, 네, 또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권선구청 행정타운과 또 오른쪽으로 가시면 성균관 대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저희 단지 주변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학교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또 안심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요. 앞쪽으로 보이시면 저희 또 먹을 것, 또 상권들이 다 들어와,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입주민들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단지에서 한 사, 오 분만 걸어서 나오시면요. 직진하시다 보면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 다양한 또 버스 노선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 보이는 곳이 파란색으로 써져 있죠. 공사 중인 덕산병원인데요. 저희가 덕산병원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버스 정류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 버스 노선 안내도 한번 보시면은요. 여기 보시면 또 수원 권선구청 갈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송파, 석촌역 또 한 번에 갈 수 있는 버스 노선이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교대역, 또 서초역 일 번 출구까지 한 번에 갑니다. 여기 보시면 또 사당역도 갈 수가 있고요. 또 수원, 수원역, 또 케이티엑스 이용하시는 분들 케이티엑스 이용하시면 되고요. 또 권선구청, 여기 보시면 성균관대학교, 또 수원시청, 또 모든 또 주변, 또 서울 인근 수원까지 모두 편리하게 버스를 타시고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저희 단지 인근으로는요, 또 권선구청과 여기 앞쪽으로 보이시면 수원 서부경찰서가 위치해 있는데요. 저희 덕산병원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수원 금호리첸시아 현장을 단지 투어부터 또 주변 인프라까지 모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지금 이곳은요, 개발 계획, 앞으로의 프리미엄 상승 가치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풍부한 단지인데요. 바로 앞에 병세권, 그리고 또 이렇게 조경이 아름다운 단지, 또한 개발 계획까지 모든 인프라가 갖춰진 이곳. 지금 저희가 현재 특별한 계약 조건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일억 이상의 할인 혜택과 또 풀 옵션 무상 제공 혜택, 그리고 지금 바로 즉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잔금 대출 또한 저희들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관심 있는 고객님들은 또 고민하지 마시고 우측 상단 방문 예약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단지 투어부터 또 이곳 현장 주소가 나온 모델하우스 주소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